선생님 안녕하세요. 강원진학센터 입시분석팀 설악고등학교 교사 남궁년입니다. 올해 입시분석팀에서 선생님들께 여러 가지 자료를 배포했는데 저는 이번에 배포한 강원 3개년 입시 자료 시각화 프로그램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먼저 선생님들께 제공한 링크나 파일을 실행하면은 보시는 바와 같은 메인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부터 전체 통계, 연도별 개요, 전형별 현황, 지역별 현황, 주요 대학 현황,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색하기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때 상세 자료를 확인하시려면은 지역명이나 대학명을 클릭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지역별 현황에 지역별 카드가 있는데 원하는 지역을 클릭하면은 해당하는 지역 내에 있는 모든 대학들의 통계 자료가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대학명을 클릭하면은 해당하는 대학의 상세 입시 결과 페이지가 확인이 됩니다. 화면을 설명드리면은 왼쪽에는 전형별 바로가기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는 메인 창으로서 연도별로 그리고 모집 단위별로 전형별로의 입시 결과가 box plot 형태의 그래프로 시각화되어 있습니다. 상단에는 전교과 환산 등급, 그러니까 전교과 등급으로 자료를 산출할지 환산 등급으로 산출할지 선택하는 버튼이 있으니까 상황에 맞게 전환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모집 단위별로 box plot을 보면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마우스를 버튼 위에 올리게 되면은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자료가 box plot 형태로 나오고 있는데 box plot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Box plot은 보시는 바와 같이 박스를 감싸고 있는 경계들과 경계선 밖에 있는 이상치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경계선 안에 있는 값들은 데이터의 분포를 봤을 때 정상적인 범위에 존재하는 값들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값이고, 이 밖에 있는 값들은 데이터의 분포를 봤을 때 특이하게 크거나 작은 값이다. 그리고 이것들이 이상치다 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박스의 위쪽 변과 아래쪽 변은 각각 학생들의 데이터를 봤을 때 25% 순위에 해당하는 점수의 값, 그리고 75% 순위에 해당하는 값을 의미하고, 박스 내부에 선이 있거든요. 박스 내부에 있는 선은 50% 순위에 해당하는 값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예를 들어서 해석하면은요, 지원한 학생들 100명이라고 가정했을 때 25% 순위에 해당하는 학생의 등급은 4.445가 되겠고, 75% 순위에 해당하는 학생의 점수는 5.195, 그리고 50%에 해당하는 학생의 점수는 4.73, 그리고 전체 데이터를 봤을 때 1등은 3.02, 그 다음에 이상치를 제외한 학생들 중에서 1등은 4.445, 꼴등은 5.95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상치에 대해서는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은 학생들의 세부 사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box plot 하단을 보면은 학생들의 데이터를 수치로 정리한 표가 보이게 됩니다. 이 표와 box plot 그래프의 차이점은 box plot은 25%, 50%, 75%의 수치가 확인되는 반면에 표에서는 70%에 해당하는 학생들의 점수가 나오게 되고, 70%를 불러오는 이유는 대학에서 공통으로 제공하는 기준과 통일하기 위함입니다. 대학에서 제공하고 있는 자료는 대학별 세부 페이지 상단을 보면은 어디가 대학 페이지 바로가기라는 버튼이 있거든요. 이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네, 그러면은 대학에 어디가 페이지에 접속이 되고요. 평가 기준 및 입시 결과 자료를 클릭하시면은 대학에서 최종 등록자의 50% 그리고 70% 컷 이런 자료가 보이게 됩니다. 이런 자료들을 강원도 학생들의 자료들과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상단에 보면은 모집 단위 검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다가 선생님께서 이 대학에서 검색하고 싶은 모집 단위 명을 입력하시면은 그 모집 단위에 해당하는 모든 전형들의 box plot이 보이게 됩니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예를 들어서 영랑호 경제학과를 검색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선택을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페이지에 통합 검색 버튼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 보니까 검색 기능이 없으니까 자료를 찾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검색 기능을 구현을 했고, 메인 페이지 하단에 통합 검색하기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네, 요 검색어 입력하는 창에다가 검색어를 입력하면은 해당하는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는 대학명이나 예를 들어서 건국을 치면은 건국을 포함하고 있는 대학들이 나오게 되고요. 네, 그리고 해당하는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는 대학의 모집 단위들이 검색이 되게 됩니다. 네, 그리고 해당하는 키워드를 포함하고 있는 모집 단위들까지 검색할 수 있고, 여기서 나온 결과들을 클릭하면은 상세 페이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사용 시 주의사항입니다. 선생님들 잘 아시겠지만 이 자료에 담겨있는 값들은 단순한 숫자일 뿐입니다. 이 숫자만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대학에서 제공한 교과 점수 산출 기준, 그리고 어떻게 변경됐는지, 그리고 다른 기타 구체적인 자료를 종합해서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사용하면서 문의사항이 있으면은 자막으로 나오고 있는 입시 분석팀 선생님들께 연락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